모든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. 우선 일 차적으로 바닥 상태도 괜찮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색깔 톤도 괜찮은 것 같은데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, 우선 첫 번째, 요즘에 문틀이 우드를 많이 하시는 편이거든요. 근데 나는 문틀은 우드 하고 싶어. 근데 바닥은 옛날 바닥이야. 이런 경우에는 우선 일 차적으로 인테리어 요소로 맞지 않아요. 우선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비슷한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얘는 새로 들어온 최신의 우드 색깔이고, 이 색깔은 같은 우드이긴 하지만 색이 바랜 우드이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했을 때 뭔가 언밸런스하고 맞지 않는 그런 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상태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사 딱 들어오거나 살던 사람들이 나가고 봤을 때 여기저기 많이 찍혀 있다. 그리고 특히 앞쪽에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분, 화분이 있는 밑에는 색깔이 바래거나 불어 있거나 그 다음 빛 때문에 좀 이렇게 색깔 톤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도 교체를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싱크대, 싱크대를 나는 요즘 스타일로 바꾸고 싶다. 원래는 디귿자였는데 나는 십일자가 하고 싶어요 하면은 기존에 있던 싱크대 자리는 마루가 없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있지 않을까 하는데 없습니다. 이제 그런 경우에는 마루를 보수를 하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력이 된다라면은 전체적으로 철거를 하고 요즘 스타일로 바꿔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